大家好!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귀를 설레게 해드리는 아이링입니다. 네, 오늘은요, 숫자편 19강 컴퓨터 한 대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셨죠? 또 요새는 회사 일들 하실 때 뭐 팩스나 컴퓨터, 노트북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이런 것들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집중하시고요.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여러분들 보실게요. 일단 컴퓨터와 지금 TV가 나와 있는데 둘 다 앞에 공통적으로 붙은 게 있어요. 바로 전기할 때의 전자가 붙어 있죠. 자, 컴퓨터, 노트북 둘 다 전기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씁니다. 앞에 电을 붙여서 전자제품은 많이 이용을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전자가 붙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에 얘를 보겠습니다. 일단 얘는요, 脑 뇌라는 뜻이에요. 뇌. 그럼 脑 뇌라고는 뜻인데 왜 전기뇌? 라고 썼을까? 자, 여러분들 컴퓨터는요, 알아서 자동으로 착착착착 다 하죠. 그래서 생각하는 듯한 기계죠. 그래서 电脑 하셔서 컴퓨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电脑 컴퓨터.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때요. 자, 脑랑 노트북 할 때 노자랑 조금 닮았죠? 그래서 얘를 보시면은 아, 저게 컴퓨터구나, 노트북 비슷한 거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电脑. 자, 再来电脑. 네, 잘 하셨습니다. 电脑. 자, 그럼 넘어가서 우리 TV를 이제 볼 텐데요. 자, TV 마찬가지로 우리 전기 전자가 붙어있죠? 마찬가지로 电이라고 읽어줍니다. 자, 전기 뭐라고요? 电. 자, 여기에 이제 얘는요, 视. 이거 시청하다 할 때의 시자입니다. 자, 시력. 자, 여러분들 TV를 눈으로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죠. 그래서 전기로, 자, 시청해요. 뭐예요? TV겠죠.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电视 하시면은 TV라는 뜻이 된다. 자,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电视. 네, 再来电视. 네, 아주 잘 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넘어가서 우리 하나 뭐를 볼 텐데요. 자, 얘는 뭘까요? 듀두둑 나오죠? 자, 팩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얘를 준비한 이유는요, 여러분들 팩스 요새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준비했는데요. 얘 발음은요, 传真机 조금 어려워요. 자, 다시 읽어볼게요. 자, 传真机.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때요. 传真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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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전지? <laughs> 발음이 되게 비슷하시죠? 네, 건전지 뒤에 전지가 똑같죠. 자, 앞에 건전지 건 대신에 传을 넣고요. 传真机 이렇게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传真机. 네, 얘는 뭐다? 건전지 아니다. 얘는 팩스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팩스, 传真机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넘어갈 텐데요. 자, 电脑 뭐였죠? 脑 노트북, 네, 컴퓨터였습니다. 자, 电脑 여기 앞에 이제 뭐가 하나 딱 옵니다. 또 하나가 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뜻이게요? 자, 얘는요, 关이라고 읽고 얘는 开라고 읽어요. 자, 关电脑,开电脑 이거 무슨 뜻일까요? 닫다, 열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때요. 关, 닫다 라는 뜻인데요. 자, 닫다. 문을 꽉 닫고 와. 자, 꽉이랑 关이랑 발음이 매우 비슷하시죠? 그래서 关, 꽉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얘는요, 개방하다 할 때의 개자이죠. 얘를 중국어로 开라고 읽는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헷갈리시지 마세요. 자, 얘는 뭐다? 关, 닫다. 자, 얘는요, 开, 열다. 그래서 이제 이게 문, 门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关门 하시면은요, 문 닫아. 자, 开门 하시면 문 열어. 네, 식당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오늘 关门 하신 뭐예요? 오늘 문 닫습니다. 자, 오늘 휴일인데도 开门 합니다. 오늘 문 열어요 라는 뜻입니다. 자, 门 붙으면 그렇다. 자, 그럼 여러분들 电脑가 붙으면 무슨 뜻일까요? 컴퓨터를 막 분리해서 팍 열어요? 아니죠. 자, 关电脑 하시면 전원을 끄다 라는 뜻이 되고요. 开电脑 하시면은요, 전원을 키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关, 开. 자, 두 번씩 따라 읽어볼게요. 关, 开. 네, 잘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 우리 아까 배웠던 传真机, 뭐 电视 넣으셔서 자유자재로 써먹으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갑자기 요구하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뜬금없죠? 자, 요구하다. 자, 앞에 빨간 글씨를 조금 더 힘을 넣어서 사성으로 읽어볼까요? Yo. <laughs> I'm 혜경 이런 네, 발음 되겠네요. 민망하네요. 자, 要 얘는요, 요구하다라는 뜻입니다. 네, 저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 자, 요구하다 要가 되겠습니다. 자, 要 뒤에 이제 뭐가 오나요? 电视. 자, 이건 무슨 뜻이에요? 요구해요?
TV를. 자, 여러분들 그럼 이런 상황 언제 쓰실 수 있으실까요? 네, 여러분들이 이사를 했어요. 이제 이사를 해서 짐을 놔야 합니다. 우리 집에는 TV도 필요하고 뭐 컴퓨터도 필요하고 소파도 필요하고 이러네. 그럼 몇 대가 필요하지? 이럴 때 쓰이잖아요. 자, 여러분들 이럴 때 나는 집에 TV가 꼭 필요해. 나는 TV를 요구해. 요구한다는 게 뭐예요? 그게 필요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要电视 하시면은 나는 TV가 필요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얘는요, 우리 식사편에서도 되게 자주 쓰이는 표현으로 나와요. 그래서 要 김치찌개 하시면은요, 뭐뭐뭐뭐 요구하니까 주세요 라는 뜻이겠죠. 자, 要电视 하시면은 나는 TV를 원해. 그러니까 필요하니까 알아서도 좀 어떻게 해봐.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겠네요. 자, 要电视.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要电视. 오늘의 키포인트 나오는데요. 자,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要电视 TV가 필요해요. 근데 몇 대가 필요한지, 자, 이런 것도 구체적으로 얘기해야겠죠. 자, 숫자 편인 만큼 한 대, 두 대, 세 대를 어떻게 얘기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한 대는요, 一台라고 해줍니다. 자, 뭐라고요? 一台. 그럼 요 중에 이제 뒤에 나오는 台 얘가 한 대, 두 대 할 때의 대자겠네요. 자, 一台. 그래서 이렇게 一台로 써준다. 자, 얘가 일성인데 지금 이가 사성으로 바뀐 거는 우리 입문편 14강 마지막 강에서 나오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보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要一台电视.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一台 말고 두 대가 필요하다 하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다가 뭐 쓰면 돼요? 二台 썼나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앞에 강에서 계속 오시면서 两, 两, 两百 이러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两을 써줘야 하는데요. 자, 两은 뭐냐? 二이랑 뭐가 다르냐? 우리가 1, 2, 3, 4 하는 거랑 하나, 둘, 셋, 넷 하는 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二은요, 2. 자, 两은요, 두, 두 개, 둘, 하나, 둘. 그럼 보통 여러분들 수량 얘기할 때 한 개, 두 개 할 때는 둘을 써줘야겠죠. 그래서 二개, 2개라고 안 하시죠. 그래서 二个 아니라 两个였죠. 자, 그럼 이때도 우리 두 대죠. 이 대가 아닙니다. 자, 그럴 때는요, 뭘 써줘야 된다? 两을 써줘야 한다. 아시겠죠? 자, 의문이 좀 풀리시나요? 네, 잘 하셨습니다. 자, 要一台电视. 자, 두 대 필요합니다. 要两台电视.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两을 넣어서 복습 좀 해보겠는데요. 자, 우리 두 대 필요합니다. 컴퓨터가. 자, 要两台电脑가 되겠네요. 자, 两. 제가 여러분들께 써드릴게요.
자, 이렇게 쓰고요. 양쪽 할 때 양자. 얘는 뭐다? 둘이라는 뜻이다. 자, 이랑 둘의 차이다. 자, 여러분들 그런데 다른 거는 3, 뭐 3개, 1개 이런 거 다 빼고요. 자, 이게 아니라 두 개, 두 개일 때만 两을 써준다. 자, 얘만 좀 특별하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셨나요? 머릿속에 쏙 들어오시죠? 자, 그러면 要两台电脑. 그럼 자, 우리 이제 건전지, 传真机, 네, 팩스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자, 팩스가 두 대 필요합니다. 해볼게요. 要两台传真机. 그렇죠. 잘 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포인트. 네. 마지막까지 자, 여러분 열심히 잘 따라와 주셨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 다시 한 번만 얘기해 드릴게요. 자, 한 대, 두 대 할 때 대가 오늘의 포인트고 오늘 꼭 기억하셔야 될 거, 자, 얘를 아셔야 앞으로도 헷갈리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이만 미션하러 가겠습니다. 짠! 네, 아이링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컴퓨터, 자, TV 한 대가 필요합니다. 해볼게요. 我要一台电视. 나는 컴퓨터가 필요해요 하면은요. 我要一台电脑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다시 외쳐볼게요. 아이링, 我要一台电视. 네, 어쩌라고요? 네, <laughs> 여러분들, 어쩌라고요? 네, 필요합니다. 필요하시면은, 자, 부모님께나 아니면 이제 주변 친구들에게나 얘기를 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